이사야 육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어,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보면은 어, 육신적으로 볼 때는 정말 어, 응답받지 못할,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할 어, 그러한 조건들을 많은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 참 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또 교회 뭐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그러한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또 목회자의 관점에서 볼 때도 어, 저분도 목회가 되겠나 싶은데 어, 또 보면은 또 하나님의 많은 응답들을 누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그 기준이 무엇일까? 어, 이번 주 우리 오후 예배 때도 말씀을 받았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기준이 무엇이냐? 착하고 선하고, 그거는 우리의 기준이죠. 우리가 사실 착하고 선하고를 판단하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시는 착하고 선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방금도 제가 말씀드린 것이 다 제가 볼 때의 기준이에요. 제가 볼 때에 하나님이 어, 저 사람을 축복하실까? 저 사람이 볼 때에 육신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응답받을 기준이 없는데 응답을 받고 축복을 누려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기준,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기준, 기준이 무엇이냐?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있느냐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자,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일을 알고 거기에 올인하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시는 것이죠. 아무 힘이 없고 정말 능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그네로 또 힘이 없어서 저 강대국에 의해서 흩어졌는데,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바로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다라는 것이죠. 정확한 언약이 후대에게 전달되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 후대들에게 어, 정확한 언약을 전달하고 이 후대들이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게 되어 있는 것이죠. 어, 정확한 언약은 우리 후대를 정말 시대 살리는 파수꾼으로 세우는 겁니다. 우리 후대들이 다음 시대의 전도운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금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정신병 시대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묻지마 범죄가 오 년 사이에 삼백팔십삼 건이나 일어나고 어, 한 주에 한, 한, 한 번꼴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어, 지나가다가 정말 자기가 마음에 사회에 대한 불만과 그런 것들을 가지고 지나간 사람들을 그냥 죽여요. 이게 정신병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근데 사실 정신병도 아니죠. 더 깊이 들어가면 뭡니까? 영적인 문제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 답을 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 답을 줘야 될 교회가 현장을 놓치고 교회 안만 쳐다보고 있는 동안에 현장은 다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문제가 심각한 이러한 가운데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이 현장을 살려야 되고 우리 후대들이 이 시대를 살리는 파수꾼으로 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죠. 우리 후대들이 힘이 있어야 돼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십육 절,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 바르게 함과 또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모든 사람을 어, 온전케 한다 그랬죠. 근데 선한 능력을 갖추게 한다 그랬어요. 선한 능력을 갖추게 한다. 우리가 세상에 선한 것이 무엇이고 세상의 필요가 무엇인지 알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것을 행할 능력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착하고 뭐가 바른지 무엇이 옳은 건지 아는데 그것을 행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우리 후대들에게 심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무엇을 하나님이 주신 이 보좌의 망대를 가지고 진짜 기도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내게 역사하시고 그 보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는 시공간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전무후무한 응답을 내가 받아 누리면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이 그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시고 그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를 무너뜨리는 것이죠.
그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힘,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것을 우리 후대들이 내 것으로 가지고 누리게 된다면 세상 속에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는 언약의 여정을 십이 디아이피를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정말 병든 자를 살리고 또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고 그리고 또 다른 후대를 살리는 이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 능력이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야 돼요. 이 힘이 없이는 다음 시대에 살아갈 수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도록 망대를 세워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아이들 인생에 정말 전도와 선교의 여정을 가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의 후대들의 주업이 무엇이냐? 바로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가 주업인 것이죠. 부업이 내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돈을 법니까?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일을 합니까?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 삶의 방향과 목적이 전도, 선교의 방향을 두고 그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우리 후대들이 교회와 그리고 현장을 부흥시키는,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정표를 세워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보좌의 망대와 보좌의 여정과 보좌의 이정표를 가지고 이 아이들이 실제 기도 속에 들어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정확한 언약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각인시키고 이것이 이 아이들에게 체질되어지고 이 아이들이 이들이 정말 뿌리가 내려지도록 우리가 금토일 시대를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시대 시대마다 정말 망하는 시대고 저주받은 시대고 고통과 고난의 시대인 것처럼 보여지는데도 하나님은 그 시대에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렘넌트, 오늘 본문에 이 그루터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를 살렸다라는 것이죠. 애굽에 사백 년 동안 노예되어져 있는 그 시대에 하나님이 요게벳을 통해서 모세에게 정확한 언약을 전달함으로써 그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사사 시대에 열네 번이나 반복되어지는 저주와 재앙의 시간들. 처음에는요, 사사가 일어나고 그 기간이 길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그 사사의 시간들이요, 짧아진 것을 보죠. 이번에도 이번 주를 보았듯이 입다가 다스리던 기간이 십 년이 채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기드온은 사십여 년을 다스렸는데 그러니까 이 저주와 재앙의 반복이 계속되어지는 이 사사시대, 사사로서 해결이 안 되어지는 겁니다. 그 사사시대를 종식할 자, 하나님께 드림받아진, 날 때부터 드림받아진 자. 이전의 사사들은 다 어땠습니까? 그냥 중간에 불림받은 자예요. 그냥 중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였죠. 그런 시대를 바라보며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처음에는 아들이 없는 것 때문에 기도했지만, 하나님 왜 내게 아들을 안 주십니까? 기도했지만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보여지는데, 아, 날 때부터 진짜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드리는, 드림받아진 이러한 나실인이 필요하구나. 이 언약 붙잡고 한나가 기도하면서 사무엘을 낳게 되어졌고, 이 사무엘을 젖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게 되어졌는데, 이 사무엘을 통해서 사사시대가 종식되어졌습니다. 사사시대가 끝나게 되어졌죠. 뿐만 아니라 이 사무엘을 통해서 누가 세워졌습니까? 다윗이라는 그러한 언약자가 가진 렘넌트가 세워지게 되어졌죠. 언약 가진 자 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이룬 것도 없고 내가 별로 한 것도 없다, 내가 하나님의 일에 별로 한 게 없구나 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진짜 하나님 내 남은 시대, 이 남은 자, 언약 가진 렘넌트 후대를 내가 남기겠노라 기도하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서 모세와 같은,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서 사무엘과 같은 그러한 다음 시대를 살릴, 한 시대 살릴 후대를 하나님 축복하여 세우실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한다 이전에 정말 하나님의 소원을 잡고 기도만 하면 됩니다. 요게벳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그 짧은 주어진 시간에 아이에게 언약을 전달했던 것이죠. 한나는요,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앗수르 시대에 앗수르에 의해서 유대가 멸망당하게 되어졌죠. 그 시대에 하나님이 언약 가진 히스야, 히스기야 그리고 이사야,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앗수르를 한 방에 보내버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바, 어, 아람 시대에 엘리사라는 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로 일어난 도단성 운동을 통해서 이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엘리사를 죽이려고 도단성을 에워쌌는데, 그 도단성 가운데 언약 가진 엘리사 때문에 하나님이 불말과 불병거를 동원하셔서 그 성을 지키시고, 그리고 이 아람 군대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돌려보내게 되어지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경쟁하지 않고 이기는 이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를 통해서.
바벨론 시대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져 끌려갔지만 흩어진 바 되어졌고 끌려간 그러한 포로였지만 그 자리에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 그들을 통해서 그 바벨론이 복을 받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일어난 페르시아가 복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에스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를 살리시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이 어떠하든 간에, 육신의 모습이 어떠하든 간에 하나님은 육신을 보지 않고 그 중심을 보신다 그랬죠. 그 중심에 뭐가 있다는 말입니까? 언약이 있다는 거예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로마의 이백오십 년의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언약 붙잡고 그 시대를 살리겠노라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로마 복음화를 일으키셨습니다. 이 시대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정말 이 시대에 진짜 신앙을 지키기 힘든 시대입니다. 수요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 시대 교회의 위신이 다 떨어졌고요. 어, 목회자와 또 교인들의 그러한 방종과 타락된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교회의 이미지는 완전히 다 낮아져 버렸고, 그리고 세상의 사상은 어떻습니까? 절대가 없는 시대입니다. 다 상대주의예요. 너가 중요하다. 개개인의 의견이 중요하니까 개인이 바라보는 그러한 상대주의. 그래서 이게 종교로 들어오면서 종교다원주의가 되어지고, 네 종교도 옳고 내 종교도 옳고, 그러니까 서로 우리 권하지 말자. 그래서 차별금지법 아래 개종금지법이 일어나는 거죠. 개종금지법이 뭐냐? 다른 사람에게 종교를 개종하도록 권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러한 법들이요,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겁니다. 신앙을 지키기 더 힘든 시대예요. 정말 이 시대에 우리 후대들이 세상에, 사회에 정말 이러한 분위기와 그 상황들을 이길 힘이 없다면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무엇을요? 보좌의 망대를 세워줘야 돼요. 정말 이 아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전도와 선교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정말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그 이정표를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서 이 아이들이 이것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정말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우리 후대들이 갖출 수 있도록, 앞으로 시대, 오늘 본문에 읽었던 것처럼 다 베어지는 시대입니다. 황폐하게 되는 시대입니다. 밤나무와 상수리나무, 나무란 나무가 다 베임을 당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뿌리가 박힌 그루터기가 있다면 그 그루터기에서 새순이 나고, 그 새순이 나무가 되어지고, 그 나무가 열매를 맺고 그래서 그 열매에 씨앗이 뿌려져서 숲을 이루는 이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겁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뿌리가 내린 자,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를 통해서 한 시대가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응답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가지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늘 다섯 가지 흐름 속에 내가 있나 없나, 내가 어디쯤에 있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섯 가지 흐름이 뭡니까? 먼저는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냥 주일날 와서 예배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흐름이 있다니까요. 제가 준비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하시는데 그 말씀이 흘러가는 시간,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강단의 흐름이 있고 또 우리 전체가 전도운동을 하며 나아가야 될 중요한 흐름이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의 흐름을 붙잡고 그 속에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기도에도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나는 어떤 기도 속에 있는가? 나를 위해, 나만을 위한 기도 속에 있는가? 아니면 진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간구하고 있는가? 말씀의 흐름을 정확하게 본다면 거기서 올바른 기도의 흐름 속에 우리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죠. 근데 그 응답이 즉시 그대로 응답되어지는 게 있고 나중에 그대로 응답되어지는 게 있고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의 흐름 속에 있지 않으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기도를 한다면 그건 응답되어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 속에서 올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 번째 무슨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까? 전도, 선교, 세계 복음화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전도와 상관이 없다. 그 인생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전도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전도만 되어지는 그러한 지교회를 세우는 그것을 두고 내가, 그래서 네 번째가 뭐냐? 한 지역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한 지역을 품고 정말 내가 있는 지역, 내가 있는 현장을 두고 그 지역의 복음화를 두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뭡니까? 한 나라. 한 나라를 품고 기도해야 돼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복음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내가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한 나라가 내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한 나라를 주셨습니다. 코스타리카. 또 우리가 와 있는 다민족 현장을 두고 또 베트남이라는 현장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이, 여러분 가정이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해야 될 한 나라가 여러분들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시대를 살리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 붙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 속에 한 나라와 한 지역의 그 하나님 주신 어, 한 나라와 한 지역을 품고 기도하게 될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과 방향이 맞게 되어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 정확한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가졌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다음 시대를 살릴 수 있도록 이 언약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좌의 망대와 보좌의 이정표와 보좌의 여정을 가도록 우리 후대들에게 이 칠칠칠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도록 우리 후대를 세우게 될 때에 다음 시대 다윗과 같이 사무엘과 같이 모세와 같이 또 엘리사와 같이 앞서 이야기했던 이러한 인물들처럼 한 시대 살리는, 다음 시대를 살리는 그러한 거룩한 씨 그루터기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한 시대 살리는 거룩한 씨 그루터기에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게 뿌려 나를 통해 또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이 전달되어짐으로 우리 후대들 또한 시대 살리는 파수꾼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어떤 절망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게 될 때에 그것은 가장 큰 전환점이 되어진다 말씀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내가 복음화 되어지게 될 때에 우리는 작은 실수, 작은 실패가 아닌 진짜 다음 시대, 우리의 삶이 다음 세대를 살리는 열매로 이어지는 그 증거를 누리게 되어질 줄 압니다. 하나님, 정말 작은 부분에도 영적 싸움 싸우고 진짜 언약 붙잡고 어, 나를 복음화하는 가운데 내 삶이 곧 우리 후대들에게 다 열매들로 맺혀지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 세 가지 시대의 주역이 되어져야 됩니다. 금토일 시대, 또 묵상운동 시대, 그리고 세 가지 뜰의 시대의 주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본 교회와 또 우리 텍폴 어, 우리 지교회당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진짜 이 지역에 일천제자 일백다락방 내 지교회를 세우는 전도만 하는 그러한 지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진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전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진짜 전도운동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이삼십 세계 선교 현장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코스타리카 우리 다니엘 구스만 목사님 교회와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어, 중남미 집중훈련을 위해서 오늘 이제 어, 파송 예배를 드리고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받았던 이 훈련을 가지고 또 흩어져서 중남미 사십육 개국을 살리고 또 내년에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베트남 정화윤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어, 여러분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우리 교회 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북, 어, 또 북한 현장을 위해서 특별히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에 우리 시스템들 두고서 기도하시고, 오늘 또 금요 캠프가 있습니다. 우리 캠프를 위해서 어, 저 배, 어, 논공 현장에 전도만 되어지는 그런 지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생 받기로 작정된 자, 또 하나님 준비하신 충성된 자, 사명자를 만나서 진짜 저 현장을 복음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시스템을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짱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